휴가 때 바닷가 횟집에서 먹었던 회가 너무 맛있어서 잊혀지질 않아요. 서울에서는 그런 회를 맛보기 힘들겠죠?
그럴 땐 QSF 식당으로 오세요. 산지에서 잡힌 수산물을 곧바로 영하 육십 도씨 이하 초저온 동결하여 선도 저하 없이 그 맛 그대로 전국 어디에서나 맛볼 수 있어요.
그런데 냉동하면 맛이 변하지 않을까요?
영하 육십 도씨 이하로 초저온 동결하면 일반 냉동식품과 달리 식품세포가 완벽하게 보존되어 산지 맛 그대로 맛볼 수 있어요.
그래도 배송 과정에서 맛이 떨어지지 않을까요?
QSF 식품은 생물이 아닌 동결 상태로 배송하기 때문에 배송 중 선도 저하가 전혀 발생하지 않아요. 지금 QSF 식당에서 선도 저하 없는 초저온 수산물을 만나보세요. 신선하게, 건강하게, 맛있게.
신선하게, 건강하게, 맛있게. QSF.
QSF.